오늘은 지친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건네줄 소확행 찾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퇴근길에 평소 눈여겨봤던 빵집에 들러 갓 구운 따끈한 빵을 산다거나 퇴근 후 시원한 맥주 한 잔 딱 캬 생각만 해도 온몸의 피로가 싹 풀리면서 행복해지지 않나요? 주말에 넷플릭스로 그동안 찜해놨던 영화나 드라마를 정주행하는 것도 좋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을 직접 내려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는 여유 또한 훌륭한 소확행이 될 수 있죠. 겨우 이런 사소한 게 행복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바로 그 작고 소소한 행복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더 나아가 인생 전체를 긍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들어준답니다. 숨가쁘게 앞만 보고 쉼없이 달리지 말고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찬찬히 둘러보며 소소한 행복들을 마음껏 발견해보세요. 분명 예상치 못했던 기분 좋은 즐거움이 여러분을 따뜻하게 맞이해줄 거예요. 자, 오늘부터 우리 모두 소확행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면서 매일매일 힐링하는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봐요.